가슴이 답답하시죠? 경제와 내 집안의 경제도 나라도 좀 어수선합니다. 뭐 전 세계적으로 다 힘들어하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잠깐의 영상으로 여러분 눈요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야, 깍새야, 지금 눈요기 되고 있다. 맞습니다. 이 풍경 좀 보십시오. 가스명수 100병을 마셔도 내 속은 풀리지가 않습니다. 산골 영상으로 여러분과 잔잔하게 마음이 좀 편안하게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풍경은 좋고 보긴 좋지만 이 산골에 저기 위쪽인데요. 빈집들로 수두룩한데 또 누가 계신지 함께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옛날 동네엔 누가 살긴 할까요? 들어가 보시죠. 지붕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찌 소리 나는 것은 새 소리밖에 없습니다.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죠. 그 무성하던 감나무 잎은 다 떨어졌습니다. 빨간 홍시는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요맘때 장작을 많이 해놓던 그 흙집은 요렇게 시간과 세월을 고스란히 맞고 있습니다. 요 잘생긴 담배 곡간 좀 보십시오. 그리고 말도 안 되게 예쁜 요 황토색 기와집 좀 보십시오. 집이 한 10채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보십시오. 이 비싼 에어컨도 들여놓고 이 산골에서 돈을 뭘로 하셨을까요? 그래도 이렇게 주인들은 다 떠나셨네요. 집은 참 예쁘게 꾸며 놓으셨는데 말입니다. 산골에 오가는 사람 없으니 아이고, 우리 할머니, 산골 할머니 말포테를 한번 가볼까요? 저희도 옛날 산골 시골집 구경 좀 해보시고요. 야, 대단하시다.
아유, 여기가 할머니가 계십니다. 이제 막요 고추를 위한 소리 들리죠? 고추를 말리시는데, 야, 이거
그거 와롱다롱 해가지고 나락 터뜨려가지고 밥 해먹어야 돼.
와롱와롱이 <laughs> 탈곡기.
들어가 나락 터뜨려.
어머, 옛날에 밥을 해 드셨어요?
야, 먹고 좀 먹자마 뭐 반샷 해야 돼.
야, 한번 밥솥 좀 볼까요?
그래, 여기 그래요. 지금도 뭐 그래요.
아,
지금도 밥 먹고 나물도 않고,
여러분, 여기 삼겹살만 구워 드신 줄 알았죠? 지금도 뭐 드신답니다, 이걸로. <laughs> 지금도 나물 삶으세요.
나물도 않고 뭐, 나물도 않고 얼마나 좋은데요.
여기는 몇 분이나 주무셨어요?
우리 식구 다 잤지 뭐요.
옛날 여기서요.
야, 아들하고
아, 집이 조그만데 옛날에는 그냥 다 붙어 살았잖아요.
또 서주 끓이고,
아이고, 여기도 그냥 두지.
그건 두지
두지. <laughs>
그 나락 퍼들 놓고,
와, 설마 이 조그만 데서 소 마구 있을까요?
아니 여기 막 저거 마고, 이건 한 칸요.
아, 여기 마구 아니에요. 여기는 이제 산골 어머니의 소 마구입니다.
야, 마고. 이거는 보도하는 세주거리 쌀아놓고 먹였고,
아이고, 하나도, 어머니 하나도 안 버리셨어요.
예, 그 양이 놔뒀어요.
아이고, 세상에. 할아버지 쓰시던 것들을 하나도 안 버리셨어요. 아이고, 고생 고생하신 이렇게 산골 마을에 뭐 버릴 수가 있었을까요? 그 왠 줄 아세요? 요런 거 뭐 하나 사러 가려면 이 버스가 들어올라나? 버스가 하루에 한 대, 두 대 들어오니 저 경운기가 있거든요. 이동수단은 경운기잖아요. 아이고, 어머니, 이래게 또 대단하셨네요. 여기가 소마구인데, 아, 지금도 쓰고 계십니다. 이 지금도 솥단지를 쓰고 계신 거예요. 와, 어머니 지금 쓰고 계신, 어머니 솥은 여전히 사용 중이에요. 아차차, 물이 있습니다.
아, 어머니 요거는 뭐예요?
깨.
아, 깨를 이렇게 말리시는구나.
깨 소금 하려고.
이거는 왜 이렇게 축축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건졌잖니까, 써잖니까. 안 쏘면 돌밑 때문에 왜 먹니까, 더러워.
아, 돌이 있어서요.
요 돌도 있고, 문지도 있고, 잎사귀도 있고.
아이고, 이걸 또 뜨시려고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어머니.
뜨거워 죽는 줄 알았니까.
<laughs> 올여름 더웠잖아요.
야,
요거는 토란이에요?
저거 고구마 줄기.
아, 고구마 줄기구나. 아이고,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거 내가 깔고 앉아야 되지.
감도 홍시가 되어가고 있고. 아이고, 여기도 벌써 배추랑 할머니 밭은 계속 진행 중입니다. 아, 이 변소를 사용하시네요, 아직도. 아, 아니구나. 창고로 사용하신 깐깐. 옛날 뒷간이에요. 어머니, 옛날에 이거 농사를 뭘 많이 했어요?
벼, 고추, 깨, 다 했지 뭐. 콩,
무릎 허리 나가는 건 다 하셨네요.
다 했지요.
아휴,
그리고 이 무릎 관절이가 못 넘어가지고 올해 수술하러 가야 돼요.
올해요. 아유,
아파 못 살아요. 그래가지고 6개월 만에 맞는 거 이제 주사 맞아가 이래 댕기지 못 댕겨요.
우리 어머니도 무릎 수술 하셨는데 얼마 전에
해야 돼요. 아, 어디 가서요?
저기 화성에 갔어요.
아,
시집 오셔서 이 댁에 계속 사신 거예요.
아이래요. 저놈에 사다가 물이 들어가지고 그 원도목에 저놈에 물 들어불잖니까 마구 그만 낙동강에 대불잖니까 저놈에.
아, 그래서
그래가 이사를 여기 왔어요.
창고 바로.
창고가 이래.
아,
여기 이제 여기 소주길이고 우리 아들 셋, 우리 둘이.
아이고야. 그렇게 크게
그지요 봐요 저거 이겨.
아,
어지러 나그치.
저 대들보하고 석가래는 잘 지어 놓으셨다 옛날에.
야,
올여름 더우셔서 땀을 많이 흘리셨어요.
마서 뭐하지 뭐요.
야, 오늘 진짜 더웠는데.
환경도 없어요. 이따 뭐해요. 더워가지고.
지금은 고추 말리세요?
우리 먹으려고 좀 해요. 내가 뭐하니도 혼자 해니도. 이걸 가서 아래가지고 이제 이건 이제 새 밥 놔두는 곳이고 새주끼리는 지펄 쌀이 새 밥이지 뭐.
아, 맞네. 밥을 놔뒀어요. 아, <laughs> 여물.
여물. 예.
아,
여기 이제 한 거 쌀에 놓고 이제 여끼리 지고 같은 거는
이거 절구 이거 쓰시는 거예요?
이거 방간 이거요. 집에 방간 몰라요?
디딜방아.
야, 디디 방간. 이거 앉아도 우리는 매몰 여져요.
아, 아하.
아이고 세상에. 이야.
이거 내가 어지러 나글지 뭐 다이게 그게.
이거는 뭐예요, 어머니?
그거 두드려 박는 거, 고기요. 저거, 저거.
저기, 저기 계속 찌면 빠지고 찌면 빠지니까 이걸로 계속.
야, 그 빠지면 두드려 박아야 되지요. 빠지면 뭐가 좀 내 손으로 안 못 받고 그거 박아야 되지 뭐.
아이고. 아니, 어머니 이거는 뭐 호박만 해요.
이게 돈이 많아요. 이게 마늘 얼마나 비싸더라고요.
아.
하하, 그 50개 2만 원.
아이고 세상에. 아.
50개에서 묶어놔야 되더만 뭐.
아이고 어머니, 이런 옛날 집 잘 봤어요.
예.
또 건강히 잘 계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그 이제 복도 많이 받고 아들 딸 잘 되고 잘 사서 이래 좋은 일만 하는데.
예. 아, 예. 예. 예, 어머니도 힘내세요.
예.
몸고생 마음고생 많으셨어요.
지금도요, 지금도요.
아, 지금도요. 예. 아유, 어머니. 아유, 어머님이.
평생 이제 나는 가져가야 되지 뭐.
예, 어머니. 힘내세요, 어머니. 예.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아이고, 저게 제가 고맙지 어예요.
어머니. 예.
아무것 자식이 어서 어예는
맑은 공기 잘 마셨어요. 이 산골의 맑은 공기.
뭐 우리는 사과도 없고
<laughs> 어머니의 정 먹고 가요.
아무것도 드릴 것도 없다.
건강만 하세요. 고맙습니다, 어머니.
복 많이 받고 아들 딸 잘 되고 잘 사서.
예. 예, 어머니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하시면서 이렇게 농산일을 끊임없이 하시는 거예요. 오 가난이 없고 젊은이가 없고 있는 거라곤 산골에 이 일밖에 없습니다. 야, 그래도? 야, 이거 좀, 야, 이거 좀 보세요. 다 비어 있겠지만 이렇게 큰 잘생긴 담배구간이 있었어요. 야, 비를 엄청 들이쳤을 텐데 그대로 야, 아, 벽돌이에요, 벽돌. 황토 벽돌로 지으셨어요. 규모가 엄청나죠? 그만큼 농사일이 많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어르신의 손길이 다 갔던 깨를 다 털어서 이제 불쏘시개로 쓰실 건가 봐요. 야, 이게 뭐 쌍둥이 빌딩 같은데 똑같이 생겼습니다. 한 엄마 뱃속에서 난 쌍둥이처럼.
지금은 살고 있지 않지만 요 편안한 산골집처럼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도 편안한 그런 저녁 또 그런 밤들 되십시오. 홍시가 주렁주렁 산골에서 깍새TV였습니다.